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짝반짝 안 해주시나요?
반짝반짝! <laughs> 블링 블링.
<laughs> 뱀띠 여러분들께서 작년까지가 삼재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올해는 삼재가 없어진 건가요?
아니요, 근데 이게 저는 삼재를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게 삼재면 삼 년 동안 악재에 시달려야 되는데 사 년을 끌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 오 년을 끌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 길면 십 년까지 끌고 가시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네. 어. 아.
그래서 삼재가 끝나면 내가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또 휘말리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네. 아, 하긴 뭐 관재 같은 게 마지막 삼 년째 들었다 그러면 이게 올해까지도 계속 소송이 걸려 있으니까 안 좋은 수를 좀 끌고 가실 것 같은데 뱀띠 여러분들이 올해도 좀 고비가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네. 끌고 가죠. 네. 맞아요. 네. 뱀띠신 분들 운전을 하시든 길을 걸으시든 사고 쪽으로 조금 비춰지기는 해요.
네. 사고수.
네, 그래서 사고수를 조금 예방을 잘 하고 넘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사고가 들 때는 약간의 대수대명이라고 하는 그런 어, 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어. 네. 음.
무교에서는.
네네네.
그래서 대수대명이라도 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고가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길을 걷다가 차에 치이는 이런 사고를 당할 수도 있을까요?
네. 어, 있, 있죠, 있죠, 있죠.
어, 본인이 운전하다가도 좀 위험하고.
있죠. 네, 있죠, 있죠. 어떤 분은 편의점에 그냥 밖에서 뭐를 사서 밖에 이제 의자가 있잖아요.
네. 네네.
테이블이랑 의자에 앉아서 먹는데 차가 그렇게 해서 밀고 들어와서 다치셨던 분들도 있었습니다.
아,
네.
어, 엄청 조심하셔야겠네요, 올해는.
네, 조심하셔야 돼요.
네, 혹시 또 다른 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을까요?
그리고 뱀띠이신 분들은 올해 특히나 우울증 조심하셔라.
우울증.
네.
네.
내가 내 감정에 빠져서 약간 좀 슬픔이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
네네.
근데 이런 분들은 내가 어 좀 우울하다, 우울감이 있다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그럴 때는 밖에 나가셔서 좀 이렇게 좋은 거를 보셔도 좋고, 아니면 저는 일부러라도 막 울으라고 좀 얘기를 해요.
네.
뭐 슬픈 영화나 뭐 슬픈 음악을 듣고 그냥 내가 서러웠던 걸 생각하면 내가 눈물이 굉장히 많이 나니까 많이 울어라.
아, 헉! 네. 네. 맞아요.
그래야 속이 좀 비어져야 좀 많은 좀 좋은 일들이 채워지니까 많이 좀 우셔라.
오. 네. 음.
우울증을 좀 극복하려면 우울증을 받아들이고 좀 즐겨라.
아.
어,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오히려 더 우울해져서 빨리 끝내는 게 낫다, 이런 말씀.
네, 진리잖아요.
<laughs> 그쵸. 맨날 죽는 소리 하는 것도 질려요.
네, 진리잖아요.
뱀띠 여러분들도 금전에 좀 고초가 있으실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네. 네. 어, 뱀띠이신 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게 금전적으로는 조금 괜찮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조금은 괜찮아요.
네.
완전히 막 손해를 본다든지 손재가 너무 높다든지 그런 거는 없고 조금 이득은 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근데 돈은 들어오고 하지만 돈이 사실은 단데 지금 요즘 시대에는요 단데 그래도 재미를 못 느껴서 약간 우울증을 어, 앓을 수가 있다.
네. 맞아요. 우울할 수 있다.
네.
뱀띠 여러분들께 그래도 임인년 하반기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희망이 되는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뱀띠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laughs> 영금아씨김윤희가 함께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로요.
<laughs> 네. 네.
뱀띠 여러분들을 너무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 네.
뱀띠 여러분들이 좀 재수를 많이 보셔가지고 영금아씨김윤희 선생님께 어, 상담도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너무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